아, 개 깔끔한데? 야,
야, 깔끔. 나이스.
잘했다.
1세트 때문에 팀원들에게 뭐라고 하고 싶은 명운씨. 하지만 2세트 선봉으로 나가 똥을 싸버려서 같은 위치가 되어버렸다.
이거 슈에 뭐야? 자연빵?
몰라, 나 못 들었어. 자연빵 아닌가?
자연빵인가 보네. 아, 슈에 가고 싶다.
슈에 하고 싶다고?
아니, 슈에 가가지고 명운이 형이 했으면 좋겠다.
아니야, 나 안 될 것 같아.
나도 안 될 것 같아. 어? 좀 따라가가지고 두 대만 때려.
프로브로? 이야.
그러면 두 방이잖아. 두 방이야 이러면.
오, 좋아. 와우.
오, 잘 때렸다. 아,
한 방만 더 때리지.
아,
오?
아, 한 방 삐살이 났어.
씨.
아, 까비.
소리 났는데 어이없다 이거.
까비 아깝어. 이러면은 그냥 반반이네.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사업 내기인데 내기 빠름. 상대 3서플이라.
벌써 돌렸거든? 아, 벌써 돌리면 저것 때문에 말리잖아.
어?
근데.
개말리는데?
아, 이거 개말리는데?
와, 이게 바로 와?
큰일 났다. 뭐, 이 후속들 안 찍혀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개말렸다.
방금 찍었어.
아, 잡자 그래도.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하나도 안 잡혔는데?
나이스! 어?
어?
이러면 개이득인데?
용사 아까부터 vulture 그냥 죽어주네?
이게.
이러면 결과론적으로 이거 이득인데?
오.
이러고 원탱크로 러시 오는 거?
투탱이다, 투탱.
빼야돼. 반응!
오케이.
마린 다 안 보여주네. 에이, 에이.
어, 우리 사업 찍어놨잖아.
그래, 빼.
곧 되나?
오버하지 말고 빼.
아, 한 5분쯤 될 텐데.
와, 진짜 딱 5분에 되네. 오. 야.
아, 제발.
아, 야.
아,
아유, 왜 그래, 현재야.
마린 하나. 나이스.
눈치 채겠다. 여기서. 다 봤네.
나이스. 아, 저거. 어.
그래, 그냥 빼고 배터리까지 지어야 돼 이거. 그거 막을 수 있니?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올 때 6드라 뜰 것 같은데?
그냥 막지 않아, 이건?
그래? 괜찮아. 오, 컨트롤 좋아.
마린, 그래, 마린 자르면서.
오, 컨트롤 너무 좋아.
그래.
아, 하나. 아, 진짜 이거 어이없다.
아, 삑사리.
아, 그래도 잘 맞고 있긴 한데.
근데 이 정도면은 잘 맞긴 했는데?
아니, 근데 하나 딴 건데.
아, 나 그러니까 아, 아깝긴 하네. 저 탱크 따는 게 큰데
아, 저거 딱 잡았어야 되는데 씨, 너무 아깝다.
아, 뭐야, 배터리를 본진에 지었어?
pylon이 없었어가지고 그랬나 보다.
아, 실배틀 지었네. 이게 후달리거든 토스는.
아씨.
테란이 좋긴 하다.
인구수가 테란이 좋다.
이게 뭐 일꾼을 쉬면서 온 게 아니라서.
쭉 달리려나?
근데 시저 무조건 되는데 이거.
그러게.
안 달리네. 그냥 3렉?
그냥 무조건 3렉 빨리 짓긴 해야 돼.
3렉 너무 늦는 거 아니야?
늦긴 해. 늦긴 한데 지금이라도 짓자.
이게 벌써 이렇게
와.
야, 나이스 하나. 드랄 되게 많이 찍었다.
아, 그리고 이게 테란도 원팩 저게 너무 오래 유지돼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그래?
이게 뭔가 투질 해가지고 한번 갈 것 같은데 드라 너무 많이 찍었는데.
그러게. 정면 한번 찔러야 될 것 같아. 될라나?
근데 원팩 탱크긴 해가지고 억지로 하면 될 수도? 리버 타 있나? 타 있나 보네. 아니야, 그냥 본진 견제 가자. 목적으로 보고 탱크 배치 안 돼 있어 지금.
그러네. 한 번은 빼기 만들 수 있겠다. 와, 4팩?
아, 그리고 이거 컨트롤하면은 터렛 바로 깨고 안으로 들어가자. 들어갈 만도 한데.
들어가서 보면 좋겠다, 팩토리.
어? 까비. 그래.
어우, 쏠쏠해요.
오. 탱크. 그렇지. 한 번 더.
오!
오, 컨 좋은데?
오, 좋아요.
그렇지. 저 뒤에 내려.
나이스.
그렇지.
오, 좋아요.
나이스.
상대 개말리는 중.
서플 깨자. 나이스.
아, 근데 지성아, 요즘에 테란 왜 이렇게 타이밍을 많이 해?
이것들 진짜 안 되겠네.
와, 데미지 씹었어.
업테란 하면 못 이기니까.
오, 씹었다. 오, 나이스.
오, 깜짝이야. 오.
아, 방금 잘 씹었다.
요, 요, 리버로 개뽕 뺐는데?
오, 좋아.
와, 씨.
아니, 이거
오.
와, <laughs> 씨.
게임 터진 거 같은데? 이 정도면은?
와, 미쳤다, 컨트롤이.
야, 개뽕 뺐다, 진짜.
여기서 이 게이트 늘리면 되잖아.
그런데 우리 아둔 찍고 게이트 늘리네.
와, 근데 6팩 빠른데?
빠르긴 하네.
command 없어서 알고 있나 보다.
나온다. 봤잖아요. 봤잖아.
8탱? 리버.
시원시원하게 나오는구먼.
제발. 아.
터져라. 아.
아니, 이 인간 저거 기계야?
<laughs>
<laughs> 타이밍 요즘에 하도 많이 하니까 전진 잘하더라, 다들.
그러니까 기계처럼 하네.
드랍 많은데, 우리?
원탱 저거. 나이스.
오케이. 드랍 많은데? 지금 안 되나? 앞에 거 갉아먹었으면?
사질러 셔틀을 하려나 본데? 현재는?
지금 다시 셔틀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저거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냥 까먹는 거 아닌가?
그러게?
나이스.
오케이.
개짤마 이거.
와, 컨 너무 잘해, 진짜.
요.
어? 이거 죽었는데?
너무 너무 심하다 테란들. 이거 타이밍을. 아, 내가 아까 당해가지고 계속하는 건가?
형이 아까 당해줘서 그래.
와. 요즘에 타이밍으로 쪼이지를 못하네.
요즘에 좀 많이 하긴 해 테란들이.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벌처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다 나왔다.
막았어 막았어.
다행이다. 아, 이 정도는 털려줘. 괜찮아.
이러면 뭐 노답일걸?
테란들이 너무 쉽게 이길라 그래, 타이밍으로.
그래. 혼줄 좀 나와야 돼.
그니까. 리버에 털려가면서 열심히 열심히 해서 이겨야지, 테란은.
그래. 좀 안에서 20분 30분 동안 수임하면서
<laughs>
그래.
그렇게 나오는 게 테란인데.
아까 쭈기도 사내가 안 폈으면 이렇게 막았을 텐데.
아. 아니 근데 아까는 근데 진짜로 탄핵을 펴가지고 내가 후반까지 버틴 거야 진짜.
어.
이걸 리얼이야. 지성아 얘기해줘.
그래?
<laughs>
가넥을 안 폈으면 후반을 안 가고 이겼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막을 각이 잘 안 나와. 내가 프로를 많이 쉬었더니. <clears throat>
와, dragoon까지 레이스 잡아줍니다.
야, 아, dragoon 태워 올려고 와,
야.
아, 레이스 까비.
나 왜 리버를 버리고 가나 했네.
오.
와, 벌써 다 잘랐어.
야, 어,
오. Dragoon 태우는 건 센스 미쳤고.
와, 씨.
아니 물량이 이제 감당이 안 되겠는데 테란이?
그렇죠?
그냥 본진에 셔틀 찌르면서 정면 뚫을 거 아니야.
정면 뚫어버리면 좋겠다. 지금 오넥을 폈네.
아니 근데 이러면서 결국에 구멍 뚫릴 것 같은데?
뭐래도 좋긴 해.
본진.
와, 야,
야, 씨.
야.
와.
야.
한 대만 더.
야.
야.
잘 막았는데?
그러게.
<clears throat> 투로보 올려야지. 가스가 너무 없나? 지금? 투가스라?
가스 좀 없긴 한데.
아, 방금 정면 갔으면 뚫었을 것 같은데.
어? 이걸 나온다고?
어? 나오는 거 개오바지.
개 오바긴 한데.
Probe.
개오바지?
그지?
개오바지. 이거 그냥 여기서 시원하게 다 뚫리고 끝날걸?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러게.
그냥 가자.
안 보여서? 몰라서?
아, 근데 셔틀 하나만 딱 있었으면 좋았는데.
아, 리버가 나와가지고.
근데 여기 깨지고 저기 돌아가면은 좀 짱나 우리도.
조금 애매하다.
그럼 돌리던지.
돌리자 그러면은. 우리 셋이 깨지고 상대 센터 돌아가면 3대 3이잖아.
그니까.
기분 나빠.
어, 근데 밑에 탱크 하나도 없는데? 빨리 가봐.
응, 내려가봐.
아, 쫓아왔네.
아, 마인 이게 안 터지냐.
아, 저거 저 탱크 위치가, 아, 잠깐만.
아, 씨, 애매한데?
게임 이상해졌다.
이상해졌는데?
와, 3시를 이걸 와가지고 깨버리네.
이상해졌는데 진짜로?
아, 아까 그 셔틀을 쓰면 안 됐나 보다.
정면 갔었어야 됐어.
그러게 방금 셔틀 안 써서 투 셔틀 있었으면은 나올 때 바로 싸먹으면 되는데.
그니까.
써가지고 꼬여버렸네.
아,
아, 게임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아, 템플. 아,
셔틀 뭐해? 템 견제야?
투템인 듯?
반응 못해라 제발. 오케이, 반응 늦었다.
못했다.
못했다!
반응 늦었다. 반응 늦었다.
나이스!
와, 개잘 까놨다.
나이스!
와.
저 시원하게 하는구나.
20킬! 아.
와, 초대박 났다. 초대박.
아니 본진에 SCV 3개 있고 <laughs> 앞마당에 5개 보냈어.
<laughs>
와.
와, 너무 가난한데, 테란? 겨우 넥서스 하나 깨고 이게 뭐야?
저 원탱크 좀 잡아봐. 하나잖아.
<clears throat>
트로보 지었다.
변현제식 투로보 견제.
트러블 좋아.
아, 저 원탱크 짱나네?
저거 좀 잡아봐. 졸라 짱나잖아 저거 하나.
엄마당 또 견제.
다시 한번 가는데.
그렇지.
와.
이 정도만 해도 뭐.
와, 근데 좀 억울하다. 나는 더 빨리 뺐는데 다 죽고.
<laughs> 좀 짱나긴 하는데 뭐.
명훈이 형 심지어 나누기까지 하던데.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별짓거리를 다 했는데도 죽고, 이거는 뭐 그냥 대충 뺐는데도 안 죽고, 씨. 스톱. 아우,
와우.
오, 스톰 좋아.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방 더!
그렇지.
아우, 좋아. 드라 좀 땡기고.
근데 질럿이 다 어디 갔냐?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저거.
질럿이 없다, 질럿이.
아, 저거 아깝네, 탱크. 빨핀데.
이 셔틀 뭐지? 질럿인가?
저 templar 셔틀 같은데? 또 견제하는 거 아니야?
근데 4컴 주면 또 애매한데.
그니까. 그래도 테란이 업글이 느리긴 해. 045 못 찍었어.
오, 그러네.
가난하긴 함.
다시 셋이?
오.
이 양반 현재도 정신없나 보다. 얘 원래 스타팅 멀티 되게 잘 피던데.
그니까.
멀티 되게 잘 먹던디.
스타팅을 펴놔야 돼요, 토스는. 제가 토스 해보고 느꼈습니다.
스타팅이 깡패긴 해. 잘 깨지지도 않고.
그래.
영양가는 또 오지게 많아.
빨리 그 왕국을 건설해놔야 돼.
미네랄도 많아서. 아, 본진 치려고 3셔틀 뽑았네. 이렇게 하려고 하는구나.
오. 본진 대비가 허술하긴 하네.
저 마인 조심해야 돼, 저거. 아, 옵저버로 보고 있구나.
저 뭐 옵저버로 보고 있으니까.
어어.
아, zealot 내려주면서 reaver.
어휴, 시원시원하네. 시원시원해.
데미지업 reaver.
Starport 부수고 refinery 부셔버려 그냥.
오, 스타포트 피하는 거 좋다.
그래.
탱크 잡아버려 그냥.
드라로 레이스 잡아주고.
아이고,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마탱이가 가버리겠는데?
<laughs>
Starport 깬다.
Starport, 그래. 확실하게 깨란 말이야. 아까 지성이한테 뭐라 했잖아.
그래.
오.
그렇지, 그렇지.
엄청난 피해. 다시 3셔틀 더 추가된다. 4셔틀이야 또.
<laughs>
계속 본진 가면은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센터?
센터? 여기도 괜찮은데? 지금 탱크가 다 마인 위에 있어.
그래.
다시 본진.
다시 본진?
본진도 not bad.
또 변현제식 짜증나게만 하네.
밑에 탱크.
태우고.
오, 태우고.
그렇지. 짜증나게 아주 잘하는구먼.
와.
아니 테란이 인구수가 계속 이제 막다 보니까 안 쌓여.
그러니까.
일꾼도 많이 죽고 앞마당도 말랐네.
아,
삼땡이도 거의 다 말라가고.
내가 테란이면 진짜 이게 더 싫을 것 같아. 잼만 날리잖아.
<laughs> 아니.
정면 왔다 갔다만 하고.
오, 셔틀이 다 살아있어가지고. 이거 뭔가 zealot 다 태워서 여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센터 멀티?
이거 어떻게 얘 들어갈 것 같아.
그니까 한번 가나? 보여주나?
들어갈 것 같아. 그렇지. 들어갈 것 같더라.
오, 야,
오, 마인이 너무 예쁘게 깔려있어.
야.
진짜.
오, templar?
와.
야.
와, 뭐야.
이야.
알짜배기로 또 자잡고. 테란 120이야, 120.
드라는 다 살려주고.
120으로 빵러시아?
빵러시다.
근데 우리 왜 200이?
<gasps> 우리 templar 나온 거 봐.
얘 진짜 나랑 똑 비슷하다. 200인데 두 부대밖에 없네.
와,
어디 갔어?
템이 진짜 많다. 아니 근데 왜 맨날 얘 templar 만화업을 안 하는 거야 요즘에.
안 나와? 그러네. 지금 21분인데 안 했네. 공업도 01업밖에 안 했네.
어? 아니 장윤철도 공이업까지 나는데.
에휴, 이 자식 요즘 뉴 길쭉 안 받나 보네. 현제 요즘 02업까지 하는데 03업을 안 하는데.
좀 아쉽네.
병 흘리지 마.
이상하다. 우리 200인데 병력이 왜 이거밖에 없어?
아니 이 한 방에 갑자기 다 밀리고 지는 거 아니지?
아니 설마.
아니 진짜 이상해서 그래.
셔틀을 못 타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안 싸울 거면 그 본진이라도 가. 그게 낫잖아.
아니 그냥 셔틀 질러 떨구면서 싸우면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싸움 못 이겨. 우리 두 부대밖에 없어.
아니 탱크도 두 부대도 안 돼. 이걸 못 밀어?
Probe.
Probe, 아씨.
아 프로 다 아니 야 이거 진짜 이거 이러다 진다.
아 잠깐만.
아니 3드라 투질 6시 가는 건 뭔데?
어어어어?
어? 아니 뭐해 현제야?
어?
아니 진짜 이러다 진다. 진짜 진다 이거.
아니 이러다가 035 되면은 질 것 같아.
아니 이게 우리
어. 공성업 됐다.
아니
일단 멀티가 이제 밀린단 말이야. 어? 6시 다크 저거 어떻게 갔대?
8시에서 뽑아가지고.
몰라 뭐 마인 다 피해서 갔어.
오 이거 좋다.
아 이러면 근데 괜찮다. 이러면은 괜찮은 것 같아.
이건 너무 좋은데 테란은 추가 병력이 없네.
어.
마인 대박 다 있어.
나이스.
이제 어떻게든 이것만 그냥 갉아먹으면 이긴다. 야,
와 마인에 다 죽었어.
오 좋아 좋아. 아 이젠 됐어.
와
이제는 근데 무슨 수를 써도 안 져. 이게 발로 싸워도 이겨 이거는. 결국에는.
좀만 갉아 먹어.
와, 나이스 하시더라.
어?
어차피 죽잖아 이거. 그냥 싸워. 숨 쉬면서. 그래 더 그래 더
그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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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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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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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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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야, 현제 오늘 컨트롤 좋네.
잘하네.
잘한다. 현재형 나가길 잘했다, 형.
그러게. 잘하네.
야,
오 좋아. 아 까비.
오, 테란포 세다. 오, 6시 또 마인 피해서 또 내려와줬어.
되게 잘 간다.
<laughs>
어떻게 잘 간다 되게.
어
아, 그냥 6시 그냥 찍어놓은 것 같은데 잘 피해갔네.
그러게.
그냥 어택 당했는데 어떻게 다 도착을 하네.
셋이 돌아가는 것도 달달하고.
<laughs> 네. 아, 뭔가 중간에 잠깐 불안했다.
그니까.
잘하네, 잘해. 진짜 멀티를 잘 먹어 얘가. 야, 손이 빨라서 그런가?
또 6시 투 셔틀 리버 타 있나? 템?
템플러.
아템.
오, 나이스.
야.
오, 2킬.
와. 주병력 뭔가 끝까지 안 싸워주고 이겨버리네.
<laughs>
어이구.